안녕하세요. 꽃바람tv 금손어머니입니다. 바위솔 전문 농장 꽃바람티비에서 오늘도 영상을 찍어 볼 건데요. 오늘은 금손엄니가 그동안 육 년 동안 바위솔 키우면서 노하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존의 매니아님들, 베테랑님들도 금손엄니보다 고수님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아이들 키우다 보면 다 각자 다르게 어, 아이들 키우는 방식이 있는데요. 금손엄니가 그동안 터득하고 또 실패도 하고 했던 그런 상황들을 오늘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위솔 키우기 특강이라고 썬문구에 넣었는데요. 금손엄니가 그동안 영상 찍을 때마다 간간히 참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위솔 키우기 어렵지 않습니다. 바위솔 키우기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제 단순히 바위솔은 어, 노지 활동 된다. 완전 노숙으로 키워도 된다. 그냥 아무렇게나 놔둬도 잘 큰다. 그냥 기본적인 그것만 가지고 키우시기 때문에 실패를 많이 보는 겁니다. 물론 바위솔은 노지 활동 다 가능합니다. 근데 전 품목은 아니고 제가 키워보니까 일부 품목, 백 퍼센트를 기준했을 때 일부 품목은 어, 영하 십 도 이상 내려갔을 때 조금 냉해를 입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그, 그 아이들 빼놓고는 다 월동 가능합니다. 그런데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안 되는 이유는 뭘까요? 너무 어린 아이들을 선택하셨을 때. 보통 농가에서 원래는 너무 어릴 때 내보내면 안 됩니다. 뿌리만 내려서 내보내는 농가들이 요즘에 너무 많은데요. 그렇게 하면은 초보자님들은 실패하기가 십상이에요. 바위솔은 뿌리가 내리는 건 제일 기본이지만 최소 팔 개월, 십 개월 내지는 일 년 이상 단련을 시켜서 내보내야 됩니다. 근데 너무 빨리 내보내다 보니까 아이들이 면역력이 없기 때문에 실패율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바위솔을 먼저 구입을 하실 때 아이들 짱짱하게 잘 키웠는지 단련을 시킨 아이들인지 그거를 먼저 보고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초보자님들은 어, 가격만 보시고 죽여먹을까봐 무서워서 저렴한 아이들을 그냥 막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그런 아이들을 많이 주문을 하시는데요. 그런 아이들도 어, 잘 키워서 단련시켜서 어, 내보낸 농가들 아이들을 구입하시면 실패하지 않고 잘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빨리 뿌리만 내린 애들 얼굴 막 숙성으로 영양제 줘가지고 금방 막 물 많이 주고 깨어서 얼굴 넓적하게 키우고 막 야들야들한 애들, 그런 애들을 구입을 했을 때 실패율이 많아요.
근데 초보자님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얼굴이 크고 풍성하면은 다 좋은 걸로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위솔은 최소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이상 단련을 시키게 되면은 얼굴이 줄어들어요. 자구가 나오고, 어, 얼굴 자구 나오기 전에 봄철에는 얼굴이 커지지만, 어, 자구를 빠져나온 다음에는 얼굴이 줄어듭니다. 그 아이들 키우기 위해서. 그래서 거의 팔 개월, 십 개월, 일 년 가까이 키우게 되면은 얼굴이 축소가 됩니다. 그래서 딱 눈에 봤을 때도 따글따글하니 짱짱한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물건을 첫 번째로 구입하실 때 잘 단련된 상품인지 짱짱한 상품인지 그거를 잘 캐치하시고, 어, 바위솔을 구입하신다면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바위솔 심을 때 흙배합이 중요합니다. 제일 기본적으로 산마사가 필요해요. 제가 지금 육 년, 본격적으로는 육 년부터 키웠고 십 년 전부터 바위솔을 그때는 이제 조금 소량으로 키웠었고 육 년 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바위솔만 전문으로 제가 키우고 있는데 산마사가 제일 기본이에요. 아이들 산마사는, 어, 굵은 마사, 뭐 산에 있는 흙 그런 게 섞여 있습니다. 산에서 자연적으로, 어, 부식된 그 거름들도 있을 건데 자연적으로 그 산에서 나오는 흙이라서 아이들이 더 잘 커요. 바위솔이. 근데 산마사도 뭐 반마사도 있고 그런데 반마사는 너무 몽글몽글해서 안 좋고요. 굵은 마사가 섞여진 산마사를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산마사도 좀 몽글한 산마사가 있어요. 그래서 구입을 하실 때 잘 보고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깡마사라고도 있습니다. 깡마사는 애들이 안 큽니다. 너무 단단해져요. 흙이. 물 주고 했을 때 흙이 단단해져서 아이들이 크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산마사라고 하고 깡마사를 판매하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잘 보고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흙도. 자, 금손엄니도 육 년 전에 여러 번 흙을 바꿨어요. 처음에는 몰라서 백마사가 들어오기도 하고 깡마사가 들어오기도 하고, 나중에는 최종적으로 굵은 마사가 많이 섞여 있는 산마사 그거를 쓰는데, 그것도 이제 제가 쓰는 경우는 조금 비싸요. 한번 그 골재사에서 한번 걸러진 흙으로 적당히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걸러진 흙으로 된 거라 다른 농가보다 저희 집 산마사가 조금 가격이 좀 셉니다. 그래서 제가 흙 구하기가 힘들어서, 그리고 또 바빠서 그동안 흙 좀 골라달라고 많이 욕, 저 그 문자를 많이 주셨는데 제가 그동안 못 보내드리고 있다가 지난 방송분부터 대량은 안 되고 십오 킬로그램 기준에서 어, 택배비가 육천 원이나 달라고 하더라고요. 택배비가 무겁다고. 그러다 보니까 흙값에다가 택배비 포함해서 제가 만 오천 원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마사를 구하지 못해서 바위솔 식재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은 금손엄니가 따로 별도로 주문하시면 보내드리니까 구입을 하셔서 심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지금 흙을 배합할 때는 산마사, 그리고 상토, 굵은 마사, 식물성 유박, 그리고 소립마사, 그리고 토양살충제, 이렇게 여섯 가지를 준비를 하세요. 그래서 그거를 섞어서 쓰시면 되는데, 토양살충제는, 어, 흙을 이렇게 버무려 놨을 때 흙을 소독하는 역할도 하고 혹시 흙 속에 벌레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벌레들을 퇴치할 수 있는 그런 참고점이 있어요. 그래서 토양살충제를 많이 넣지 말고 소량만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토하고 식물성 유박은 금손엄니가 일 킬로그램에 만 원씩 판매하니까 그거는 구입하셔서 하셔도 되고, 집에 유박이 있으신 분들은 그거를 섞어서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보통 산마사는 이제 금손엄니가 보내드리니까 집에서 구입하실 거는 농약사에서 상토, 원예용 상토 한 포대 구입하시고요. 그 다음에 토양살충제 한 육천 원 정도 해요. 그거 한 봉지면 오래오래 씁니다. 그것만 구입을 하시고, 굵은 마사하고 소립마사, 그거는 뭐 꽃집 같은 데 가면 많이 있죠. 화분 파는 데 그런 데도 있고, 그거를 한 부대씩 이렇게 주문을 해놓고 하시면 배합해서 쓰시면 오래 쓸 수가 있어요. 근데 굵은 마사는 배합을 하시고, 소립마사는 맨 마무리 때, 마무리 때 그때 올려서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다섯 가지를 섞어서 아이들을 심으면 바위솔 잘 큽니다. 금손엄니가 키우는 방식이에요. 금손엄니는 심어놨을 때 애들이 풍성하게 잘 크고 이쁘게 잘 크는데 왜 우리 집 건 안 크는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가 이유를 물어봐요. 어떻게 심었냐고. 그러면 거의 상토하고 그냥 굵은 마사만 섞어가지고 그렇게 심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게 심어도 크기는 합니다. 근데 세월아 네월아 걸려요. 왜냐? 뿌리가 내려야 되는데 굵은 마사에다 심어놓으면 뿌리가 잘 안 내리거든요. 또 물 주기도 일주일에 한 번이나 열흘에 한 번이나 분명히 그렇게 줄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맨날 뿌리도 안 내리고 웅크리고만 있어요. 근데 언제 크겠어요? 물을 자주 주다 보면 물을 먹고 애들이 커야 되는데, 그리고 뿌리가 활착이 돼야 이제 뿌리에서 수분을 머금고 있다가 애들이 성장을 합니다. 근데 맨날 물 주면은 물이 쑥 빠져버리고 굵은 마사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물이 쑥 빠져버리니까 그렇다 보면은 물을 자주 줘야 돼요. 그러면 콩나물 물 주듯게 줘야 돼. 그러면 또 그러다 보면은 또 물병이 와버려요.
왜 안 크는지 아시겠죠? 바위솔은 산마사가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애들이 잘 커요. 뿌리를 잘 내리고. 겨울에 월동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도 가끔 계실 겁니다. 물론 겨울에도 어, 너무 어린 애기들을 식재를 해서 겨-, 월동이 안 되는 케이스도 있어요. 근데 겨울에도 흙 속에 뿌리를 박고 애들이 짱짱하게 그거를 지지를 하고 있어야 겨울에 물을 줬을 때도 눈이나 비를 맞았을 때도 물을 머금고 있다가 겨울을 나는데, 굵은 마사에다만 심어놨으니 실뿌리가 공중에 다 떠버려요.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공중에 다 떠버리고 애들만 위에가 있은 게 당연히 얼어 죽기도 하고 말라 죽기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겨울에 얼어 죽을까봐 물을 아예 삼 개월 동안 한 번도 안 주고 키우시는 분들, 그런 것도 물을 안 줘서 굶겨 죽이는 거예요. 겨울에는. 겨울에도 물을 줘야 돼요. 바위솔은. 그렇다고 해서 봄, 가을 물 주듯이 맨날 뭐, 뭐 일주일에 두세 번씩 주는 게 아니고 영하권에는 주지 말고 영상나실 때 한낮에 열두 시에서 두 시쯤 그때 가볍게라도 물을 한 번씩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겨울에도 아이들이 잘 커요. 다 바위솔도 키우는 방식이 있고 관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조건 노지 활동되고 그냥 내박쳐 놓고 그냥 지 혼자 크라고 하는데 얘네가 어떻게 이쁘게 크겠어요. 바위솔은 우리 반려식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관리가 필요합니다. 예뻐해 주기도 하고 물도 자주 주기도 하고 그늘을 옮겨주기도 하고. 근데 제일로 취약할 때가 여름이에요. 여름. 보통 봄, 가을, 겨울 삼 계절은 생노숙으로 시켜도 애들이 잘 크는데 여름에는 정말 관리가 필요합니다. 여름에 금손엄니는 완전 노지에다 심으라고는 제가 방송한 적이 없을 거예요. 이제 어쩔 수 없이 완전 노지에다가 키우는 경우에는 마사를 어, 퍼센트를 조금 많이 넣어가지고 물 배수가 잘 되는 게 제일 최선이긴 한데, 그래도 그냥 복불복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복, 완전 노숙을 했을 때는. 네, 그래도 여름에도 잘 키우고 싶다. 그럴 때는 비가림이 필수입니다. 비가림. 칠월달 장마철부터는 비가림을 필수적으로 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 위에, 비닐 위에 칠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차광막, 검정색 차광막이 있습니다. 백 퍼센트는 절대 금지입니다. 백 퍼센트는 그늘 만지기 때문에 물름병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 그 정도를 위에다가 한번 더 떼주세요. 구월 초까지. 칠월에서 구월 초까지는 비닐 씌우고 그 위에 차광막 칠십오 퍼센트를 한번 쳐주고, 그러면 햇볕도 투하도 돼가면서 애들이 잘 큽니다. 그렇게 하면은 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보낼 수도 있어요. 폭염 때는. 그렇지만 다 또 잘 살릴 수도 있습니다. 지역마다 온습도가 다르기 때문에 바위솔은 온습도에 따라서 더 잘 키울 수 있고 좀 잘 못 키울 수도 있고 그런 차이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물주기도 생노숙으로 키우냐, 뭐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냐, 하우스에서 키우냐, 그거에 따라서도 물주기는 또 달라요. 근데 똑같이 금손엄니가 일주일에 두 번씩 주라고 따고 또 하우스에서도 일주일에 두 번씩 주고, 노숙은 당연히 자주 줘야 되지만 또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는데 일주일에 두 번 줘봐봐. 어떻게 되겠어? 하늘로 커요? 하늘로 커. 웃자라요, 웃자라. 얘네는 옆으로 크는 식물인데 물을 자주 주게 되면은 하늘로 커요. 아파트는 어, 한쪽 면밖에, 원래 사방으로 햇볕이 투하가 돼야 되는데 한쪽 면밖에 햇볕이 투하가 안 됩니다. 그래서 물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물을 거의 굶주리다시피, 다육식물 키울 때 그렇죠. 다육식물도 뭐 아파트에서는 한 달에 한 번이나 보름에 한 번, 삼 주에 한 번 그렇게 키워야 애들이 이쁘게 큽니다. 근데 일반 관엽식물을 많이 키워보신 분들은 적응이 안 돼서 맨날 물을 줄 때가 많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아파트에서는 예쁘게 안 커요. 음, 바위솔도 다육식물이라서 물 조절이 가장 필요하고요. 물 주고 나서는 환기 시켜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물은 안 줘도 애들은 살아요. 근데 물 주고 나서 환기가 안 시켜줄 때 그때 물름병이 오니까 그거 꼭 잊지 마시고요. 바위솔은 통풍이 제일 일 번입니다. 통풍 일 번이고요. 물 배수 잘 되는 것 또한 일 번이에요. 근데 산마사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굵은 마사랑 섞어서 식재를 하면은 배수 잘 됩니다. 그래서 노숙을 키우, 노숙으로 키울 때는 어, 자구도 따서 식재를 하시기 때문에 물을 좀 자주 주고 키워야 되는데, 가끔은 너무나 굶주리게 키울 때도 있고 너무나 자주 줘가지고 또 물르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거를 잘 캐치하셔서 키우신다면 바위솔 키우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어린아이들보다는 잘 단련시킨 묵은 아이들을 선택하시면 아이들 더 잘 클 수가 있겠고요. 꽃바람tv 방송을 자주 보시다 보면 제가 간간히 물주기와 키우는 방법도 설명 자주 들어가니까 보시다 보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바위솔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금손엄니가 나름대로 특강을 해봤습니다. 참고되셨기를 바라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상담전화로 문자 주시거나 전화 주시면 금손엄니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금손엄니가 이렇게 설명하다 보니까 영상이 또 길어져서 어, 세트 영상으로 한 번 더 영상을 또 찍어 볼 건데요. 오늘도 산마사 십오 킬로그램 택배비 포함해서 어, 만 오천 원에 별도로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식물성 유박을 소량으로 구입을 하고 싶으시면 일 킬로그램에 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주문을 하실 때 추가 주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세트 공이 번입니다. 세트 공이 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아이 오늘 세트 공이 번 십이 종인데요. 첫 번째 아이는 오늘 강원도 연화 어제도 나갔었는데 어제는 한 포트 나갔었고 오늘은 세 포트를 넣어놨습니다. 항아리 뚜껑에 예쁘게 심으려면은 최소 세 포트에서 네 포트는 심어야 자구를 따서 심었을 때 풍성하게 예쁘게 식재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세 포트를 넣어놨습니다. 오늘 총 이렇게 십이 종, 십이 종은 오늘 십이 종까지는 아니고 어, 한 종이 두 개니까 십 종. 십 종인데 포트는 열두 포트, 열두 포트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열두 포트에 십만 팔천 원이 나옵니다. 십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 할인 들어갑니다. 오늘도 삼만 원 할인 들어가고 칠만 팔천 원에 주문 접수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트 공이 번이고요. 어, 열 세트, 오늘은 열 세트까지 준비될 것 같습니다. 제 상품으로 선별을 하다 보면 한꺼번에 많이 선별을 못해요. 이제 또 다음번에 또 이쁘게 크고 있는 아이들 선별해서 영상 담도록 하고요. 오늘은 열 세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 강원도 연화바이솔입니다. 강원도 연화바이솔 이렇게 따글따글 해졌습니다. 제가 식재해놓고 이렇게 밖에서 노숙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줄줄 흘러내리고 있어요. 요 자구들을 따서 식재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삼천 원짜리 이렇게 세 포트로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금손엄니가 좋아하는 밍크, 명품 바위솔 밍크예요. 밍크도 최소 삼 등 이상 달린 아이, 묵은 아이로 이렇게 선별을 해봤습니다. 색깔도 아직도 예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봄철이 되면은 이렇게 기가 막히게 찐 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밍크 바위솔입니다. 오늘도 인기 많은 밍크 바위솔 세트로 넣어놨습니다. 한 포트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프랑수아, 프랑수아 바위솔입니다. 프랑스 칼칼레움하고 비슷하지만 전혀 이렇게 다르게 성장을 합니다. 프랑수아는 이렇게 연그린색으로 물이 드는데요. 이렇게 지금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얼큰이로 크면서 자구 뺑 둘러서 이렇게 보시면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얘는 조금 물을 지금 시즌에는 자주 줘야 되는데 금손엄니가 택배 때문에 자주 못 줘요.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이 주에 한 번 주다 보니까 벌써 진작에 화분에 꽉 차야 되는데 이렇게 웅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수아는 물을 좋아합니다. 제가 키워보니까 그래요. 바위솔은 다 똑같이 물 주기를 하시면 안 돼요. 키우다 보면은 물을 더 좋아하는 애가 있고 물을 조금 싫어하는 애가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 중에 어, 잎장이 굵, 도톰하니 얼굴이 크게 크고 그런 애들은 수분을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물을 조금 줄이시는 게 더 좋고요. 이렇게 잎장이 얄-, 얄팍하니 요런 애들은 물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 나갈 때마다 간간히 어, 물 좋아하는 애들은 설명드리니까 그거 참고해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랑수아 바위솔 한 포트 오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아볼로 바위솔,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꽃바람의 명품 디아볼로 바위솔입니다. 얘도 여름에도 색을 잃어버리지 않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지금 찐 브라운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갔는데 가을에는 더 진하게 찐 가지색으로 또 물이 드는 아주 멋진 아이고요. 월동도 끝내주게 잘 됩니다. 디아볼로 바위솔 십 센티미터 화분 자구들 빠져나온 아이로 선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포트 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퍼플뷰티 바위솔입니다. 퍼플뷰티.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얼큰이로 커주고 있고요. 자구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도 지금 여름까지만 육천 원씩 드리고요. 가을부터는 팔천 원으로 가격 인상됩니다. 참고하세요. 퍼플뷰티 핑크색과 보라색으로 그렇게 물이 드는 예쁜 아이인데요. 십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한 포트 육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라운드미드나잇, 얘도 꽃바람의 명품 바위솔 라운드미드나잇. 자구 어마어마하게 달았습니다. 이렇게 쌍둥이 군생은 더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포트 이만 원에 드리고 있고요. 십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얘도 큰 분에 옮겨주시면 더 자구들이 빨리 성장을 할 겁니다. 라운드미드나잇 한 포트 이만 원 제 신상입니다. 그리고 인기 많은 킬러 바위솔, 여름에 무름에도 강하고 겨울에도 월동도 끝내주게 잘 되고 지금 색깔이 또 바뀌었습니다. 킬러 색깔이 가장 굉장히 강력하게 색깔이 나오는 어, 킬러인데 지금은 또 땡볕 아래서 이렇게 또 색깔이 빠졌어요. 근데 조금 있으면 또 색깔이 진하게 퍼플 색깔도 나왔다가 어, 어떻게 설명이 안 돼요. 킬러는 색깔이 여러 번 바뀌기 때문에 키워보시다 보면은 아, 이런 색이구나 하실 거예요. <laughs> 제가 얘는 조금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요. 킬러 바위솔은 이렇게도 나왔다 저렇게도 나왔다 하니까. 킬러 자구들 이렇게 빠져나오기 시작한 아이로 선별하도록 하겠습니다. 얼큰이로 키워놨고요. 십 센티미터 화분 한 포트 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딘램보 바위솔, 금손엄니가 좋아하는 안딘램보. 얘도 이렇게 여름이 다가올수록 이렇게 연핑크로 또 불이 들어가고 있고 조금 있으면 또 찐보라색으로 또 불이 들고, 얘도 여러 번 바뀌는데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고 월동도 아주 잘 됩니다. 작년, 재작년부터 제가 출시를 하고 있는데 작년에는 한 포트 삼만 원씩 했었죠. 올해는 많이 만들어놔서 제가 지금 만 오천 원에 드리고 있는데 가을부터는 이제 가격 인상될 겁니다. 안딘램보 바위솔 한 포트 만 오천 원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대박 얼큰이로 커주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바위솔, 얘도 국민 바위솔 레인보우입니다. 어제는 헤라창 바위솔 나갔었죠. 오늘은 레인보우로 선별했습니다. 얘 또 묵둥이라 이렇게 짱짱하고 단단하게 자구들 뗄 수 있는 아이로 선별했는데요. 어제는 헤라창이 뾰족뾰족했죠. 레인보우는 이렇게 얼굴이 좀 더 커요. 크고 약간 넓적하고 더 단단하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레인보우 바위솔 한 포트 오천 원. 이른 봄에도 오천 원짜리였는데 똑같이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포트 오천 원이고요. 레드드레곤, 레드드래곤도 겨울에 눈 맞고 비 맞고 그렇게 단련시킨 짱짱한 아이가 되겠습니다. 어린애기 아니에요. 다른데 영상을 보면은 그냥 여리여리 해갖고 약 애기애기 한 애들, 그런데 그런 애들 오천 원에 파는 데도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금손엄니 애기들은 가네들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얘는 거의 일 년 이상이 됐어요. 작년 여름부터, 여름 노숙부터 시작해서 가을, 겨울 눈비 맞고 그렇게 단련을 시켜놨더니 이렇게 짱짱하고 단단하게 이제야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위솔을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참고하세요. 레드드레곤 한 포트 팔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만 원씩 팔았던 아이예요. 근데 금손엄니가 작년에 많이 만들어놔서 올해는 가격을 많이 내렸습니다. 대박 얼큰이 레드드레곤 한 포트 팔천 원에 드리고 있고요. 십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요렇게 오늘은 열두 포트 이렇게 선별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열두 포트에 십만, 아, 십만, 어, 이건 어저께 치네. 십만 팔천 원. 십만 팔천 원 나오고 오늘도 삼만 원 할인 들어가고 칠만 팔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세트, 누구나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명품 바위솔 꽃바람 바위솔에서 오늘도 세트로 찍어봤고요. 공이 번 세트라고 말씀을 해주시고요. 주소 성함을 같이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 금손엄니가 문자 확인하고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식물성 유박은 일 킬로그램 만 원에 드리고 있고요. 산마사 십오 킬로그램 택배비 포함해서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니까 어, 산마사 흙을 구하지 못해서 바위솔을 못 키우시는 분들은 금손엄니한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별도로 택배에 싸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 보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금손엄니 다음 시간에 다시 시간 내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명품 바위솔 꽃바람티비에서 금손엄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